어, 그 강원도립대학은 강릉에 있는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앞선 발표처럼 도립대학이기 때문에 어, 그 광역지자체에서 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에 염두에 두어서 주제 선정과 같이 어, 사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어, 그 사업의 특성화 분야를 선정할 때 어, 강원도에 있는 그 혁신 이 사업을 주, 그 하는 대학이 네 개 대학입니다. 그래서 네 개 대학이 어, 도청의 어, 인재육성과하고 협의해서 어떤 것을 할 것인가에 대한 사업에 대한 어, 논의를 초창기 하는 과정에서 어, 네 개 대학의 특성화 영역이 비슷하게 나오면 어떨까라고 하는 부분이 제일 고민이었었습니다. 이유는 어, 강원도도 산업구조의 기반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관광이란 용어를 쓸 수 있는 것밖에 없어서, 근데 다행히 어, 충돌하지 않고 어, 각 네 개 대학이 특성화 영역을 설정할 수 있었고, 또 저희 대학도 어, 그런 부분을 가지고 어, 사업을 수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은 어, 특성화 방향을 선정할 때 어, 이것처럼 공립대학으로서의 어, 지역 가치 창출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제일 염두에 뒀고, 어, 현재 라이즈로 가고 있는 부분에서 거버넌스 구축에 대한 어, 좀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어, 좀, 어, 좀 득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현재 어, 라이즈에 대한 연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성화 비전에서는 어, 좀 많이 쓰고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부분들을 조금 더 어, 좀 용어 변경을 좀 할 수 없을까라고 해서 로컬 비즈니스라는 영역을 가지고 우리 대학에 십일 개 학과가 있는데요. 그 십일 개 학과가 어, 각 학과마다 어, 청년들이 로컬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들 양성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어, 여기 있는 어, 비전을 갖고 어, 특성화 전략을 잡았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은 어, 특성화 사업을 통해서 하는 혁신지원 사업 일과 링크 사업과 하이브 사업과 또 스카우트 사업까지 연결돼 있어서 학생 수는 되게 작은데 이미 먼저 선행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어서 어, micro degree 융합 교육 과정을 만드는데도 되게 어려움이 있었고, 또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이쪽으로 유도해서 과정을 운영하는 데 되게 어려워서 어, 특성화 전략을 짜는데 되게 어려웠지만 어, 저희 지금 이 년차 수행해서 좋은 성과를 얻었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저희가 가장 어, 잘했던 게 거버넌스 구축이었습니다. 어, 공립대학인데 강원도는 십팔 개 시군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개 시군에 어, 도립대가 하나 있는데 어, 우리 대학 총장님도 어, 도지사가 어, 이렇게 임명하는 구조로 돼 있어서 어, 주변에 있는 시군하고의 관계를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어서 어, 저는 어, 총장님을 앞에 내세워서 어, 십팔 개 시군하고 거버넌스 하는 것을 항상 어, 앞서서 어, 모시고 갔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거버넌스 구축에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 거버넌스가 구축된 게 현재 라이즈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어, 기초지자체하고의 협업할 수 있는 그런 어, 관계에서 어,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그대로 뭐 동해시, 어, 동해 굉장히 그, 어, 세 번째 어, 요 부분이 어이쿠. 예, 여기 있는 어, 요즘에 동해 무릉별 유, 어, 유천지라고 관광객들이 되게 많이 오는데 이런 부분하고 도째비골, 어, 논골담길 이런 게 이제 어, 동해시에 굉장히 관광으로서 어, 특화할 수 있는 어, 지역이고요. 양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어, 사과 재배가 되게 어, 북상을 해서 농산물 쪽으로 어, 여기 있는 어, 시래기나 사과 이런 쪽이 되게 농산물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아, 속초시는 어, 현재 어, 올해 문화도시 지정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대해서 어, 일 년에 어, 굉장히 많은 돈을 써서 어, 추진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청년하고 관련된 관광하고 관련된 이쪽으로 같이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평창 같은 경우도 스마트팜으로 되게 특화된 도시인데요. 어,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대학 현재 라이즈하고 주제 연결을 한, 현재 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 학사구조 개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링크 사업을 통해서 micro degree를 현재 어, 두 개를 하고 있어서 에코방제하고 웰니스 관광이라는 걸 하고 있어서 현재 micro degree를 운영할 때 일 학년 때부터 어, 하는 게 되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에 있는 어, 혁신사업 이에서는 학사 구조를 십일 개 학과를 중심으로 하는데 이 학년도부터 시작하는 이 학기 중심의 어, micro degree를 학사 구조를 개편해서 팔 학점 체제로 해서 micro degree를 만드는 것 중에서 어, 우리 대학에서 그래도 경쟁력이 있는 어, 로컬 관광 크리에이터 융합 과정을 만들고 local food creator 융합 과정을 만들어서 교과목에 어, 이 학년 일 학기에 두 교과목, 이 학년 이 학기에 한 교과목씩 해서 어, degree를 만들어서 이수하는 학생들에게 어, 진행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어, 리빙 랩 과정하고 어, 현장 중심 문제 해결형 피비엘의 중심으로 하는 수업을 교과 수업도 이렇게 진행을 시켰고, 그다음 비교과 수업도 이쪽으로 진행해서 교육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그다음에 어, 뒤에 있는 뭐 그 교육 여건 개선에서는 어, 지금 교직원들 연수 부분하고 어, 그 특정 환경 개선에서 여기 있는 저희들이 로컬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예, 온라인 교육하고 학생들이 이 공간을 통해서 영상이나 그 다음에 관광 컨텐츠를 만드는데 좀 더 어, 자유롭고 학생 중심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중심으로 교육 환경 개선을 하였습니다. 어, 주요한 성과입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빙 랩이라는 것을 어, 저희가 혁신사업 이에서 십팔 개 시군하고 거버넌스를 구축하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있는 비교과 프로그램과 교과 프로그램을 이렇게 약 경연대회를 만들어서 나오는 결과물들을 경연대회에서 나오는 결과물들을 영상으로 콘텐츠를 잘 만들어서 어, 지금 십팔 개 시군에다가 이 영상들을 그대로 어, 시군청에다 주고 그 시군청에 있는 홈페이지에 대학의 이름과 함께 이것이 어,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소상공인들이 이걸 보고 우리 대학에 나도 소상공인으로서 기술 전수를 받고 싶다 하게 되면 대학에서 다시 저희 사업단에서 이 내용들을 다시 기술 전수를 해줘서 어, 시그니처 메뉴를 어, 소상공인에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 내용들은 어, 케이비에스에 있는 케이비에스 강원에서 강원도가 좋다 방송 프로그램으로 잡아서서 함께 홍보로 진행해 주었습니다. 어, 지금 이 프로그램인데요. 어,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 현재 어, 여기 있는 주 시군인데요. 그래서 어, 여기 시군에서 시군청에 있는 소상공인 플러스 그 다음에 그 관공서에 계신 공무원들도 저희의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해 주셔서 굉장히 좋은 어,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 다음에 로컬 크리에이터 중에서 콘텐츠 개발 부분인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있는 동해 무릉별 유천지가 어, 작년에 굉장히 아주 핫한 어, 그런 어, 그 관광지였습니다. 이 관광지에 어, 학생들이 우리 대학교도 성인 학사들이 좀 어, 구성이 돼 있는데요. 그래서 대학 안에서 교육도 하고 그 다음에 콘텐츠를 구성하고 만들기 위한 어, 교육 환경으로 만들어낸 이 공간에서 어, 직접 어, 이게 여름인데 어, 이렇게 같이 교육을 하면서 그 다음에 콘텐츠를 만들어서 지자체에다가 다시 예, 돌려주면서 홍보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 어, 지자체에 대한 좋은 성과에 대한 어, 그 칭찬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어, 이 부분도 우리 대학 총장님이신데요. 어, 지역의 강원도에 축제가 있습니다. 그 축제에서 콘텐츠를 자원봉사도 하면서 자원봉사하면서 그다음에 콘텐츠에 참여를 같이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한 교육도 하고 자원봉사도 함께하는, 그래서 푸드트럭을 어, 이거는 렌트했었는데요. 렌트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어, 학생들이 같이 함께 가서 여기서 어, 이건 태백에서 했고 이거는 평창에서 했었는데 하면서 대학도 홍보하고 학생들이 콘텐츠도 만드는 공부도 하고 자원봉사도 하고 어, 그런 좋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어, 이거는 어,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부분에서 어, 학생들에게 어, 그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한문, 한국 전문대학 교육협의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 그 자격증을 어, 이렇게 학생들이 집 같이 연수를 하면서 어, 이렇게 나중에 어, 자격증도 다 수료하는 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부분은 어, 로컬 크리에이터 중에서 연세대학교의 모정린 교수가 어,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에서 제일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곡물, 골목 상권 활성화란 키워드로 해서 그래서 어, 여기 참여했던 이 분들은 어, 지금 말하는 십팔 개 시군에서 문서 처리를 통해서 어, 시군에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교육을 받고 역시 거버넌스 구축하면서 예, 좋은 어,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어, 이거는 아까는 학생들이 어, 로컬 크리에이터 자격증을 받는 거였었는데요. 대학 안에서 어, 교직원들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어, 연수를 받아서 또 구성원들도 어, 우리 사업에 대한 어, 이해도도 높이고 그 다음에 또 어, 공무원들이 또 그, 그 교육을 받게 되면 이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고 해서 예, 좋은 성과를 예, 거뒀습니다. 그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공간 구축입니다. 그 공간 구축은 어, 아까 뭐 영상대학도 있었고 어, 좋은 대학에서 잘 하고 있었지만 어, 요즘에 어, 이렇게 강의실마다 온라인 교육이 코로나 이후로 많이 돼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체제적으로 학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좀 이렇게 어, 집약된 공간이 없어서 그래서 어, 학생들에게 이런 공간들을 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해서 항상 어, 불만 켜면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게 해서 어, 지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거는 창업 아이디어, 오늘 수업 내용 중에서 어, 그 저희도 capstone 디자인 교과목들을 어, 리빙 랩 프로그램으로 하는 좋은 어, 성과라고 생각이 되는데, 학생들이 어, 이 학년 이 학기 때 여기 있는 local food business 창업 실습, 로컬 관광 비즈니스 창업 실습이 capstone 교과목으로 운영되는데, 이 capstone 교과목의 주제는 반드시 시군하고 연계된 리빙 랩 과제를 해결해라 하는 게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그 과제를 수행하면서 다시 어, 여기 어, 성과 발표에서 여기 성과 발표하는 장소에도 학생 플러스 어, 공무원들이 같이 참여해서 어, 이것에 대한 성과를 통해서 대학의 역할과 지역의 거버넌스 구축에 좋은 기회가 어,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아직 어, 안 만들었는데요. 지금 여기 다른 사진인데요. 어, 지금 청년들이 어, 커뮤니티 공간하고 창업할 수 있는 라이즈 연계 사업에서 강원도는 산업 구조가 좀 어, 부족해서 창업이라는 부분을 라이즈의 주요한 어, 그런 프로젝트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안에서 조금 더 학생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청년 커뮤니티 공간 및 공유주방 실습실을 만들어 주자 싶어 가지고 어, 이 사진은 어, 이걸 잡으려고 컨셉으로 넣은 거고, 현재 공사 진행이 어, 현재 이월 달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성이 됐는데요. 해서 학생들이 여기에서 공유주방 실습실을 쓰게 하고 이 공간을 기숙사에 만들었습니다. 그래 기숙사에 만들어서 공유주방 실습을 하면서도 학생들은 또 다시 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고 해서 좋은 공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아직 진행 이월 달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강원도가 어, 일본에 있는 돗토리현하고 어, 이렇게 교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지사님께서 교, 이렇게 교류하는 삼십 년 어, 우호 행사를 했었는데, 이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연결돼서 어, 우리도 뭐 도립대학이기 때문에 지사님이 추진하는 정책에 연결되는 것들을 학생들하고 연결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쪽으로 어, 연수 기회를 잡아가지고 이월 달에 학생들이 어, 타 어, 해외에서 갈 수 있는 정보 습득하고 경험을 통해서 어, 다음에 취창업으로 연결할 수 있는, 또 이 내용하고 라이즈하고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현재 제가 아까 빌려서 사용했다 그랬는데 어, 이번에 대학에서 어, 자동차를 관리하기 되게 어려워서 조금 반대도 있었습니다만 어, 이 푸드트럭을 우리 어, 혁신 이 사업의 사업비로 어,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이 부분도 저희들이 마무리하면 어, 조금 더 대학의 홍보랑 연결될 수 있고, 아까 리빙랩 같이 하는 십팔 개 시군하고 연결할 수 있는 기술도 현지에서 전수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 기자재도 어, 여기 있는 이런 구조로 해서 저희가 어, 이걸 그 교육 기자재로 어, 현재 구매할 예정입니다. 어, 이건 라이즈, 강원 라이즈 프로젝트입니다. 강원 라이즈 프로젝트에서 첨단산 신산업 육성에서는 사 년제 대학 중심으로 현재 추진되고 있습니다만, 여기 있는 일 프로젝트 안에서 어, 지역, 어, 좀 이 프로젝트입니다. 지역 혁신 인적 양성에서는 예, 전문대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쪽으로 저희 대학이 어, 이, 이 혁신 이 사업을 연계해서 할 수 있게 하고, 여기 있는 지역 현안 해결하고 여기 있는 창업 허브의 로컬 창업 인큐베이터 구축이 단위 과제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하고 이 그다음에 사, 어, 여기 있는 사, 오 이쪽으로 어, 저희들이 어, 연계해서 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에 대한 설명인데요. 여기 있는 이 프로젝트의 지역 수요 맞춤형 인재 양성에서 혁신 이 사업이 이쪽으로 연계될 수 있게 같이 해서 하게 하고, 지역 현안 해결에서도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을 통해서 지역 현안 해결 과제에 참여하게 하고, 그다음에 강원도가 다소 부족한 라이즈에서 성과 지표로 할 수 있는 지역에 정주할 수 있는 청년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아, 로컬 창업 인큐베이터 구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단위 과제로 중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에서 현재 하고 있는 지방 전문대 활성화 사업이 이쪽으로 연계할 수 있는 좋은 과제를 어, 처음 초기에 어, 특성화 영역에 고민했던 부분들이 잘 연결되었다고 생각하고 조금 다소 작지만 어, 부분에 만족하고 있습니다.